자, 조용히 하시고 조용히 하시고 들으시죠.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 인천 중구 강화구 농진군 국회의원 국민의힘 원내수석부대표 배준영 의원입니다. 불과 개원 한 달이 지난 이십이 대 국회는 이십일 대 국회에서의 거대 야당 폭주를 그대로 폭, 답습하고 있습니다. 협치는 실종됐고 입법 폭주는 계속되고 있습니다. 합의 없는 원구성으로 이십이 대 국회 첫 단추를 잘못 끼우더니 민주당이 밀어붙이고 있는 법안은 숙의의 시간 없이 속전속결로 상임위 법사위를 통과하고 있습니다. 야당 의원님들께 여쭙겠습니다. 지금의 국회의원이 의원님들께서 다짐했던 의정활동의 모습이 맞습니까? 예. 국민께 이렇게 이십이 대 국회를 만들어가고 있다고 떳떳이 말씀하실 수 있으세요? 예. 민주당 이름 앞에 더불어라는 말을 붙일 수 있습니까? 예. 민주당은 이십일 대 국회에 이어서 이번에도 이른바 순직해원 특검법을 강행 처리하겠다고 합니다. 여야 원내 수석간 당초 유월 이십육일 언론에 공표한 의사일정에도 법안 처리는 없었습니다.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특검법은 사법 시스템에서 올바르게 처리되지 않은 사안에 대해서 실시하지 않는 것이 원칙입니다. 국민의힘 일원으로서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우리 국민의힘은 채상병의 명예를 살리고 부모님이 더 이상 눈물을 흘리지 않도록 혼신의 노력을 다하고 있습니다. 대통령도 국민 앞에서 만약 수사에 미진한 부분이 있다면은 의혹이 제기된다면 내가 먼저 특검을 주장하겠다고 약속드렸습니다. 해병대원 순직 사건에 대한 수사기관의 조사 결과가 발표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조사 결과가 발표되고 여전히 국민적 의혹이 사라지지 않는다면 그때 여야가 머리를 맞대 특검을 논의해도 늦지 않을 것입니다. 국가 수사기관의 조사 결과가 나오지도 않은 상황에서 민주당 추천한 인사들로 가득 채워진 특검이 출범하게 되면 과연 진상규명이 제대로 될 수 있겠습니까? 우리나라 남자들은 다 군대에 갑니다. 어머니들은 군대에 간 아들이 있습니다. 대한민국 청년이 조국의 부름을 받아 군복무를 하다가 너무나 안타까운 사고로 희생됐습니다. 감히 청년의 죽음을 이용하여 정치적인 이득을 꾀하고자 한다면 당장 패륜적 행태를 거두어야 할 것입니다.
우원식 국회의장에게 호소합니다. 한 정당이 아닌 대한민국 국회를 대표해 주시기 바랍니다. 양당이 유월 임시회 의사일정에 합의한 것은 국민께 부끄러, 부끄럽지 않게 일하는 국회를 만들기 위해 국회를 정상화하고 입법부의 전통과 관행을 지켜내기 위해 국민의힘의 대승적 양보와 희생 아래 이루어졌습니다. 근데 오늘 이 안건이 올라와 버렸습니다. 더군다나 오늘 이 법안을 첫 번째 안건으로 상, 상정해서 대정부 질문을 사실상 무산시켰습니다. 저기 국무위원들 계시죠? 뭐 어떻게 할 겁니까? 더군다나 이십일 대, 이십 대 국회에서는 대정부 질문안에 법안을 상정해서 강행 처리한 전례도 없습니다. 여러분들 왜 헌정사를 새로 쓰십니까? 중립을 지켜야 할 국회의장이 야당이 강행 처리한 법안을 대정부 질문 본회의에 상정한 것은 국회 관례를 국회의장이 스스로 무시한 것입니다. 야당의 편에서 국회를 운영하겠다는 선전포고나 다름없는 것입니다. 의장은 국회가 여야 합의로 운영될 수 있도록 제발 중립을 지켜주십시오. 민주당은 자중해 주세요. 민주당을 위한 국회의장이 아니지 않습니까? 민주당을 위한 국회의장이 아닌 대한민국을 위한 국회의장이 되주십시오. 여야가 대화하고 타협하는 국회가 될 수 있도록 의장께서는 중심을 지켜주십시오. 오늘의 특검법 처리가 진정 진상 규명을 위한 것인지 정치적 이득을 위한 것인지 국민께서 보고 판단할 것입니다. 존경하는 선배 동료 여러분, 군 복무 중에 희생에 대한 진상규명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해야 됩니다. 좀 기다려주세요. 오늘 우리 의원님들은 특검법 자체의 법리적인 부당성뿐만 아니라 민주당의 정략적 의도의 부당성에 대해서 국민 여러분께 낱낱이 보고 드릴 겁니다. 잘 들어보세요. 구-, 국회의원의 양심을 가지고 표결에